때는 이천이십이 년 가을 오전 열 시경 이십 대 한 여성이 법원에 설레는 마음으로 경매 첫 입찰을 하러 갔다. 앞으로 일어날 일은 꿈에도 모른 채.
안녕하세요. 오늘 경매 처음 입찰하러 지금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죠. 저 낙찰받았어요.
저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 낙찰받았다고 웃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저 때는 좋았죠. 이렇게 될 줄 모르고. 이 사건이 제가 처음 낙찰받은 사건이거든요. 경기도에 있는 빌라를 낙찰받은 거고 임차인이 들어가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그 임차인이 일억 칠천만 원의 보증금을 날리는 상황이었거든요. 대항력도 없는 임차인이었고 배당금도 못 받아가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 전화를 걸 때 너무 떨렸거든요. 배당금을 하나도 못 받아가는 그런 임차인이다 보니까 얼마나 화가 나 있겠어요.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전화를 했었는데 다행히 말이 좀 통하는 분위기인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는 한 달 뒤에 가기로 협의를 한 상태였고요. 이사 날짜가 되어서 연락을 해봤는데요. 이건 임차인이랑 나눈 문자입니다. 이렇게 이사하고 있는 도중에 사진을 몇 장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이사 마무리 중입니다. 한전가스 요금 납부했다 하는 내용이고, 이사비를 지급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계좌번호를 알려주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이사 만료 후에도 사진을 더 보내달라고 했던 거고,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이사하고 있는 도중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습니다. 이렇게 장롱도 있고, 그래서 장롱이 너무 큰 거예요. 이걸 만약에 안 가져가면은 제가 돈을 주고 버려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이사비까지 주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싹 깨끗하게 치우고 나가는 걸 확인한 후에 이사비를 지급해줘야 되기 때문에 문자로 다시 보면은 장롱은 갖고 가시는 거죠? 이렇게 물어봤고, 네, 해체 중입니다. 가져가려고요. 마무리되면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말을 해주셨고, 명도 확인서도 제가 나중에 보내드리기로 한 상태였는데 이분이 배당금을 한 번도 못 받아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명도 확인서는 필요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퇴근하고 직접 가봤거든요. 근데 제 상상 이상이긴 하더라고요. 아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집이 좀 깔끔해 보이긴 했는데 같이 보시죠. 이거 보이세요? 아니, 임차인이 배당금을 하나도 못 받아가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벽지를 다 물어 뜯은 건지, 이거 보세요. 여기도 그렇고 그냥 벽마다 다 이렇게 찢겨져 있었습니다. 보이시죠? 벽이 다 부사져 있었어요. 여기 몰딩도 다 부사져 있는 거 보이시죠? 현관문 이것도 부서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처음 봤어요. 그래도 임차인이 몇 개월은 살았는데 이렇게 하고 살았다는 얘긴 거잖아요. 신기해서 더 가까이 찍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방충망도 이렇게 하고 살았던 거예요.
화장실도 청소를 아예 그냥 안 하고 살았어요. 곰팡이 낀 거 보세요. 저는 아무리 그냥 일주일 산다 해도 이렇게는 못 살 것 같거든요. 부엌이 제일 대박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음식을 해 먹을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오, 이거 사진이라서 좀 덜해 보이는 거지 옆에도 다 기름때 끼어 있고 후드는 도저히 사진을 못 찍을 정도여가지고 좀 비위가 상해가지고 안 찍어왔거든요. 근데 찍어왔어도 이 영상에 보여줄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제일 좀 문제가 컸던 부분이 있는데 아까 큰 방에 다시 사진을 볼게요. 천장에 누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처음 낙찰받아서 좀 많이 당황했던 거고, 빌라 대부분 꼭대기층에 있는 물건들은 거의 누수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매 입찰하기 전에 그냥 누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경매 입찰가를 생각하고 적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임차인분한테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작년 여름에 장마 엄청 심하게 왔었잖아요. 자기들도 죽다가 살아났다고, 자고 있는데 천장에서 물이 너무 막 떨어져가지고 감전될 뻔했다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고쳐야 될까 그런 고민을 좀 하긴 했었죠. 근데 view는 또 좋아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뻥view였어요. 웬만하면 빌라들은 창문 열어도 맞은편에 또 빌라 있고 이렇게 문을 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앞에가 다 뻥 뚫려 있어서 야경은 끝내줬습니다. 그 다음날 바로 주변에 있는 인테리어 업자들한테 전화해서 견적을 받았었고요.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공사를 해줄 수 있다는 곳에 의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변화됐는지 같이 보실게요. 엄청 깔끔해졌죠? 이날 또 한방눈이 내렸어요. 뻥view니까 이렇게 앞에도 눈도 다 잘 보이고, 아까 본 큰 방이거든요. 여기가 누수 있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몰딩도 다 바꿨고 여기도 다 부서져 있었잖아요. 여기 몰딩 처리도 새로 다 했고 도배 새로 하고 천장도 새로 다 했습니다. 아까 방이랑 전혀 다른 느낌이죠. 원래 이 집 처음 딱 들어갔을 때 진짜 이상한 냄새가 났었거든요. 좀 생전 처음 맡아보는 그런 냄새였어요. 아직도 기억나는 그런 냄새인데 이렇게 도배하고 하니까 냄새도 거의 안 나더라고요. 여기가 아까 그 누수 있었던 천장 위쪽인 거거든요. 배관이 있는데 여기가 이물질이 많이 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관이 터지면서 누수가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고칠 수가 없고 이물질만 좀 제거한 상태로 위에 망 같은 거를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주방도 싹 깨끗하게 청소까지 다 한 거거든요. 기름때 이런 거는 수리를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청소업체 다 불러서 청소까지 다 맡겼었어요. 싹 깔끔해졌죠. 원래 여기 모니터 같은 부분도 기름때 장난 아니었거든요. 근데 청소하는 이모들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 사람들 청소 안 하고 살았다고, 이렇게 더러운 집은 손에 꼽으신다 하더라고요. 전체적인 집 사진입니다. 방 두 개가 이렇게 있고 이쪽 안쪽이 주방이고 이쪽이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도 청소 이모들이 곰팡이 다 없애준 거예요. 원래라면 실리콘을 제거하고 새로 실리콘을 싸야 되는 건데 이렇게 곰팡이를 다 제거해 줬습니다.
입구 모습이고요. 여기서 제가 인테리어 팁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처음 집에 갔을 때 문에 이렇게 찍찍이도 많고 낙서도 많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이 문뿐만 아니라 다른 문도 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필름지를 싹 갈아서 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걸 청소로 되는 거 아셨어요? 청소 이모께서 청소하니까 이렇게 새 걸로 바뀌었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싹 고치는데 얼마 들었을 것 같으세요? 그래서 얼마가 들었냐 하면 부가세까지 다 합쳐서 백사십육만 원이 들었습니다. 엄청 싸게 잘했죠? 백사십만 원에 이렇게 새 집으로 만들어줬어요. 대박이죠? 도배가 구십만 원 들고 방충망 교체했고 십만 원 했고, 이제 현관 도어 체크 교체, 배수구 교체하고 안방 몰딩 교체해서 다 합쳐서 백삼십삼만 원이었는데 부가세까지 합쳐서 백사십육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변한 집이 지금은 저한테 월세를 주고 있는 집이 되었는데요. 지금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씩 받고 있는 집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낙찰받은 빌라에 대해서 얘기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